개인적으로 요즘 가장 눈길이 가는 mountain shoes, 가성비 좋은 제품들부터 heritage 넉넉한 브랜드 제품들까지 가볍게 한번 소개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로맨틱 무브의 스모크 하이킹 shoes예요. 가장 가성비 있게 mountain shoes를 찍먹해 볼 수 있는 제품인데요. 목이 낮은 mountain shoes라 신고 벗기가 편하고 미세한 광택감의 oil pull-up leather, 과하지 않은 타입의 rubber sole 밑창, 그리고 두 가지 끈 타입과 옆선의 라인들로 포인트를 살려주고 trendy함을 더해주는 현대적인 mountain shoes입니다. 두 번째는 로스트가든의 마운트. vegetable suede로 upper가 이루어져 있어서 고급스럽고 무게감이 있는 느낌인데 거기에 흰색 스티치와 chunky한 느낌의 rubber sole 밑창으로 trendy한 느낌 한 스푼을 더해준 제품이에요. 목이 높은 부츠 형태라 신고 벗기가 까다롭지만 힙한 느낌의 styling에 매우 찰떡인 제품입니다. 세 번째 대너 마운틴 라이트. 백 년에 가까운 heritage를 가지고 있는 유구한 역사의 신발 브랜드 대너의 mountain shoes입니다. 산행을 위한 신발로 단단하고 두꺼운 소가죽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착화감이 편하진 않지만 그만큼 오래도록 aging 시켜가며 신기 좋은 신발이고요. 밑창은 비브람솔로 마무리해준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mountain shoes는 못생겨야 제맛이라고 생각해서 제 취향에 아주 딱 맞는 제품입니다. 네 번째 파라부트 아보리아즈. Mountain shoes의 끝판왕 제품이죠. 앞서 대너 제품이 미국 형님이 신을 법한 rough한 느낌이라면 이 제품은 영국 도련님이 신을 법한 느낌으로 mountain shoes이지만 클래식한 느낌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특히 에런 리바인이 즐겨 신는 신발로 mountain shoes의 멋을 느끼고 싶다면 한번 에런 리바인의 스타일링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